자, 저희 이제 그 다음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 게 우리 그 멍청래라는 별명이 있는 정청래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 정청래가 저기 그 이재명 대표의 재판에 등장을 안 했습니다, 교수님.
네. 그때 가다가 차를 돌렸죠.
<laughs>
그냥. <laughs>
늦어가지고 차를 돌렸다라는 게 이제 정청래의 해명인데, 그죠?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재명 옆에서 제일 호가호위 많이 한 놈이 정청래인데, 그러면 이제 재판 같은 그런 이제 중요한 사안에는 벌써 한 4시간 전에는 가 있어야 되는데 뭐 떠나려고 하니까 재판이 끝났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거는 출발 자체를 너무 늦게 한 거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건 변명이 될 수가 없죠. 당연히.
그렇죠.
예. 지금 박찬대와 정청래가 2인자를 놓고 싸우고 있는데, 예.
네. 아, 박찬대와 정청래.
그러니까 박찬대는 그냥 이재명 옆에 계속 2인자로 남기로 했고, 정청래는 이제 반란 일으키는 것이다.
그렇죠. 네. 아, 포스트 이재명을 노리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일각에서는 정청래가 화장실 들어가서 박장대소를 했다라는 또 소문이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 아마 이제 위증교사 때는 정청래가 이제 좋은 모습 보일 거예요.
네네.
아마 일찍 와서 기다릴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하지만 마음은 이미 변했다.
마음이 변했다.
변했다. 그렇죠.
이재명도 그걸 알지 않겠습니까?
이재명도 알죠. 이재명이 항상 나오지 말라고 하는 거는 누가 충신인지를 이제 그걸 보기 위함이기 때문에 저는 뭐
이번에 보니까 이재명 재판에 한 70명 정도 왔다고 해요.
그렇죠. 겁나게 많이 왔죠.
그러면은 한 평일에, 예.
그게 평일이었어, 평일. 근데 평일에 국회 안 지키고 거기다 있었다는 거. 좀 한심하긴 한데 어쨌든 뭐, 예.
그렇죠. 근데 청래 같은 경우는 늦어서 돌아갔다라는 거예요.
돌아갔죠. 차가 막혀서 뭐 그랬다고 뭐 그러는데 그 시간에 차가 안 막힐 거를 기대하는 게 참 이해가 안 가고, 서울에 처음 올라온 것도 아니고, 어쨌든 정청래 그 배신. 사실 있잖아요. 저는 정청래 같은 사람이 야, 포스트 이재명 깜인가 이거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자기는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사실 예, 사실 정청래는요, 김어준 꼬봉 비슷한 사람이고, 김어준이 부르면 오고 가라면 가는 인간인데, 그런 인간이 무슨 이재명 포스트, 정말.
아, 자기는 포스트 이재명이라고. 네. 김어준 꼬봉. 네네. <laughs> 김어준 꼬봉 이것까지 나왔고요.
예, 예,
정청래가 그 이후에 지금 논란이 좀 생겨서 그런지 저희 쪽에서조차도 정청래가 지금 배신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얼마나 지금 이제 마음이 타들어가겠습니까?
예.
그 재명이네 마을에 바로 또 이제 사법살인이다라고 또 주장을 하면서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좀 기겁한 게 정청래가 법사위원장 아닙니까?
그래서, 예, 네, 네, 그렇죠.
법사위원장인 사람이 재판부 판결에 대해서 사법살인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판사가 살인을 했다라는 뜻인 건데 바로 그 직전에 최민희가 이제 그 죽이겠다라는 발언으로 논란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 이후에 이제 최민희가 사과 뭐 비스무리한 거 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뭐 사과 같지도 않은 사과였는데, 근데 그 이후에 사법살인이라는 발언하면 이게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이 2심도 있는데 2심 재판부랑 1심을 앞두고 있는 모든 판사들한테 다 영향을 주지 않겠습니까?
네.
법사위원장 이런 얘기하면?
네. 네, 어쨌든 정청래가 이 법사위원장 되고 나서 부쩍 이제 자기 위상이 올라갔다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반란을 꿈꾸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거를 남들이 눈치채니까 이제 급히 쓴 게 사법살인이고 DJ 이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해요.
네. 네. 사법살인.
정청래가 오히려 이재명 체제는 더욱 공고해졌다.
공고해졌다.
이런 말을 왜 하겠어? 지금 이재명이 흔들리고 있고 자기가 반란을 일으킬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야.
공고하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숨기는 거야. 숨기. 야유로.
눈에 띄는 거는 지금 이제 그 추미애가 지금 조용해요.
추미애는 우리 보수의 위기 때 나타나요. <laughs> 지금은 좋을 때인데 나타나면 안 되죠.
<laughs>
예, 그렇죠.
이언주도 조용합니다.
이언주도 무슨 말을 할 텐데 지금
네. 그러니까요. 이언주가 말을 했는데 지금 주목이 안 되는 것인지.
기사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기사가.
아니 근데 이언주가 분명히 좀 또라이 같은 발언 할 법한데요.
네.
이언주가 없어요. 이거 보세요. 없어요.
오, 이언주가 없어.
이언주 없어요. 이언주가 아무 발언이 없습니다.
오, 이럴 수가.
지금 ESS 산업기반 구축 국회 토론회 개최했다. 이런 지금 얘기만 나오지 언주가 지금 이제 어떻게 된 것인지 얘기가 없어요.
야, 그게 중요해, 이언주? 네.
페이스북에도 지금 이재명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까?
이거 보면 이제 2시간 전에 뭐 사법농단 수사로 사법부 전체, 사법부 얘기를 조금 하고 있긴 한데 글쎄요.
그러니까 이재명의 재판에 대해 가지고 얘기하기보다 미국 정치에 되게 관심이 많고 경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크게 뭐 이렇게 인상적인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뉴스에 안 나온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뭘까요? 약간 좀 간 보는 거 아닙니까?
이유가 이언주 이제 드디어 하여튼 이언주도 이재명이 텄다 생각하는 그런 건가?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네. 예.
그러니까 약간 좀 지금 보면은 최민희 같은 경우는 일단 좀 더 강경한 모습으로 가서 개딸들의 힘을 좀 얻겠다라는 느낌인 것 같고, 그리고 청래나 청래 같은 경우도 이제 이언주 같은 포지션을 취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 워낙에 이제 그 눈이 많이 띄는 곳에 있다 보니 너는 왜 얘기 안 하냐라는 개딸들의 그거에 못 이겨가지고 이번에 사법살인이라고 좀 오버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정청래 발언 중에서 이제 DJ랑 비교한 게 있거든요.
네.
DJ가 뭐 죄 받은 거랑 똑같다 그랬는데 저는 이렇게 호남 분들이 진짜로 DJ를 이렇게 뭐 지주로 모시는, 정신적 지주로 모시는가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재명과 DJ를 같이 비교하고 사실 DJ가 <laughs> 그리고 사실 DJ 사형 선고는 좀 지나친 선고였거든요.
오.
그런데 이재명의 이 1심 선고는 사실 뭐 어쨌든 간에 뭐 형이 과하든 뭐 그랬든 간에 잘못에 대한 그런 거거든. 그 잘못도 되게 파렴치한 잘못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파렴치한 이미죠.
예. 그런데 호남 분들은 왜 조용하지? 이 말을 만약에 우리 보수 쪽에서 했다 그러면은 아마 보수 쪽에서 DJ 건드리면 난리가 나는 애들이 그 진짜 잡범인 이재명이랑 비교하는 거에 침묵한다?
아. 그렇죠, 그렇죠.
난 진짜 호남의 이 비겁함 있잖아요. 정말 너무 토 나옵니다. 아니 호남 광주가 어떤 데냐면 광주가 지하철을 깔 때 뭐 각종 전남대 같은 그런 뭐 고속터미널 이런 데를 다 패스하고 일단 김대중 기념관부터 지하철을 깐 놈들인데 그게 뭐 진짜 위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그러네요.
예.
그렇게나 DJ를 존경한다고 한다면 이런 지금 이재명과 비교되는 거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화를 내야 되는 게 호남 분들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최소한 그 범죄 이런 잡범과는 좀 구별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이 90% 정도 이재명 찍다 보니까 지금 자기들도 혼란스러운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재판의 그 모습 보면은 저희 그 사진 한 가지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혹시 아까 네, 있죠. 요게 이제 BBC에서 사진 잘 찍었어요. BBC.
예.
BBC 코리아에서 사진을 딱 찍었는데 어떻게 하나같이 눈을 이제 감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보면은 저기 그 이해식은 요즘 자주 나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왜 이렇게 자주 나오죠?
그러니까 이해식이 요새 이제 뭔가 김혜경을 발판으로 뭔가 좀 입지를 다지고 있는데,
이번에 이해식이 이재명을 신의 아들이라 그랬잖아요.
네.
신의 어떤 그
만약에 그 이재명이 그 이제 감옥 가면은 김혜경이 그 뒤를 잇다 생각하는 건가?
네. <laughs>
<laughs> 아니 그 있잖아요. 가끔 좌파들은 그래요. 그 뭐 남편이 어떻게 되면 부인이 나와요.
아니 잠깐만. 아까 사진 다시 띄워주실래요? 저기 이해식 오른쪽에 있는 사람 누굽니까? 곽노현이랑 똑같이 생겼네.
그런가?
아닌가요?
아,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렇게 보이나요? 네, 어쨌든 네.
근데 저기서 왜 전현희가 눈을 안 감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수술을 좀 해봐서 알아요.
<laughs>
그냥 그렇다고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박찬대도 저기 있었고요. 다음 사진도 하나 보여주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다 갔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처럼 이언주도 저기 왼쪽에 하늘색을 입고 갔어요.
네. 네.
얘는 정신 못 차리네. 아니 무슨 이재명 지금 제삿날인데 하늘색을 입고 갑니까?
이언주 어디 있습니까?
저기 제일 왼쪽에 하늘색, 여기 요 이언주죠.
아, 그러네, 그러네.
제일 왼쪽에 하늘색. 좀 이상한 애네요.
이언주, 예.
하늘색을 입고 가지? 아마 제가 봤을 때 민주당으로 아직까지 이제 그 전향을 제대로 안 해가지고 파란색 옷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가? <laughs> 그게 아니면 이제 그 여기서 좀 이쁘게 보이고 싶었던 건가?
네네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 <laughs> 예.
<laughs> 파티하려고라는 얘기도 있고요. 아까 사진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은, 그러니까 어디를 봐도 지금 이제 정청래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친문으로 분류되는 사람도 한 명도 안 간 것 같아요.
네.
고민정도 안 가. 고민정은 지난번에는 그래도 몇 번 갔던 것 같은데 총선 전에는 공천 받으니까 대번에 이제 안 가네요. 고민정도 원래 몇 번 나왔었는데, 야, 이게 진짜 앞으로 저희가 기대하는 바는 친문과 친명이 이제 서로 개같이 싸우는 모습인데, 요 사진이 나중에 또 어떻게 남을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예전에 그 박찬대 서 있던 자리가 정청래 서 있던 자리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정청래가 예전에 이제 기자가 자꾸 물어보니까 어깨로 쳐갖고 날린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진짜 나중에 사과했는데 그때 정청래가 저 위치였어요, 오른쪽에.
<laughs>
<laughs> 그 영상으로 막 남아있어 사람들. 그죠.
정청래 잘 때리네요.
아유, 그럼요, 진짜.
애도 잘 빼고.
네, 그럼요. 애도 잘 패고.
그렇습니다.